오늘 나누실 성경 말씀은 느헤미야 2장 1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28페이지 느헤미야 2장 11절에서 20절입니다. 차례로 교독해서 읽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아멘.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다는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금식을 하며 하나님께 기도드렸고 하나님께서 선한 손으로 느헤미야를 도우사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하여 무사히 성을 재건할 재료와 조서와 군사들을 데리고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됩니다. 11절에서 12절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예루살렘에 이르러 머무른 지 사흘 만에 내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내 마음에 주신 것을 내가 아무에게도 말하지 아니하고 밤에 일어나 몇몇 사람과 함께 나갈새 내가 탄 짐승 외에는 다른 짐승이 없더라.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위해 무엇을 할 것인지 자신의 마음에 주신 것이 있다고 고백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알다시피 성벽 건축이었습니다. 이 소망을 품고 예루살렘을 향한 것입니다. 이는 소명인의 마음입니다. 느헤미야의 마음에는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이 마음에 가득하였습니다. 자신이 예루살렘에 왜 가야 하는지, 또 무엇을 해야 하는지 날마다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물어가며 하루의 삶을 걸어갔습니다. 느헤미야뿐만이 아닙니다. 사도 바울도 온갖 고난이 예고된 예루살렘을 향하여 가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도행전 21장 13절입니다. 바울이 대답하되 여러분이 어찌하여 울어 내 마음을 상하게 하느냐? 나는 주 예수의 이름을 위하여 결박당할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하였노라 하니. 자신이 예루살렘을 왜 향해 가야 하는지, 무슨 일을 겪어야 하는지를 각오한 사람이었습니다. 소명인은 오늘 하루 자신이 왜 이곳에 있어야 하는지, 어디를 향해야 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며 하나님께 답을 받아 살아가는 인생입니다. 이 질문을 하지 않는 인생, 하나님께서 주신 소망이 마음에 없는 인생은 제 아무리 많은 것을 누리고 가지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표류하는 인생이 됩니다. 비록 비단길, 꽃길은 아닐지라도 이 길을 내가 왜 걸어가야 하는지 아는 인생이 복된 인생, 소명인의 삶이 됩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어진 일상을 살아가며 때로는 고날지라도, 때로는 힘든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의 마음속에 하늘의 소망이 가득하고 내가 왜 이 길을 걸어가야 하는지 아는 분이 계시다면 이미 복된 삶을 살고 계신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에 도착한 지 사흘이 지나고 활동을 시작합니다. 여행을 마치고 여독을 풀기 위해서 또는 안식일을 지켰을 가능성도 있으며 혹은 예루살렘에 도착한 자신에게 주목하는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조금 가라앉기를 기다렸을 수도 있습니다.
이내 때가 되자 소수의 몇몇 사람들을 데리고 밤에 조용히 성벽 정탐을 나갑니다. 13절에서 16절입니다. 그 밤에 골짜기 문으로 나가서 용정으로 분문에 이르는 동안에 보니 예루살렘 성벽이 다 무너졌고 성문은 불탔더라. 앞으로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러서는 탄 짐승이 지나갈 곳이 없는지라. 그 밤에 시내를 따라 올라가서 성벽을 살펴본 후에 돌아서 골짜기 문으로 들어와 돌아왔으나 방백들은 내가 어디 갔었으며 무엇을 하였는지 알지 못하였고 나도 그 일을 유다 사람들에게나 제사장들에게나 귀족들에게나 방백들에게나 그 외에 일하는 자들에게 알리지 아니하다가. 느헤미야는 쓰레기를 처리하거나 인신제사를 드렸던 힌놈의 골짜기와 연결된 골짜기 문으로 나와 용정, 곧 용의 샘 곁을 지나가게 됩니다. 왕궁에서 들었던 대로 성벽이 무너졌고 성문이 불탔음을 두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앞으로 더 나아가 샘문과 왕의 못에 이르렀으나 이제는 짐승을 타고서는 지나갈 수 있는 길이 없었을 정도로 회파되어 시내를 따라가 올라가 볼 수 있는 곳을 살펴본 뒤에 다시 골짜기 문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주목할 것은 이 모든 사실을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고 조용히 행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느헤미야의 신중함을 보게 됩니다. 이미 왕의 허락도 받았고 군사들도 함께 머물며 높은 지위까지 있었음에도 느헤미야는 밤에 아무도 몰래 소수의 사람들만을 데리고 현장 방문을 하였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기양양하게 많은 재료들과 사람들을 과시하며 왕의 허락을 받고 성벽을 재건할 영웅이 예루살렘에 도착했다고 떠벌리게 하였을 것입니다. 그러나 구운 개도 다리를 떼고 먹는다라는 말처럼 느헤미야는 조금은 답답해 보일 정도로 신중하고 또 신중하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도 나오지만 실은 예루살렘의 재건을 곱지 않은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들의 영향력은 예루살렘에도 미치고 있었으며 누가 그들과 결탁하고 있는지를 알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만약 예루살렘의 백성들이 마음이 하나로 뭉쳐지지 않은 상태에서 어설프게 느헤미야의 계획이 그들에게 알려지게 될 때에 그 시간은 적들에게 어떻게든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백성들을 설득하고 규합하지 못하도록 이간계를 펼칠 시간을 허락해 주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느헤미야는 자신의 속내를 감추고 은밀하게 이를 준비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큰 일을 도모할 때에 신중에 신중을 가해야 합니다. 때로는 느리고 답답하게 보일지라도 적당한 하나님이 주신 때를 기다리는 법을 알지 못하면 일을 그르치기가 쉽습니다. 혹시 내가 감당하는 일 혹은 계획하는 일들 속에 조급함을 가지고 나아가신 분은 없으십니까? 때로 나의 조급함으로 일을 그르친 경험을 하신 분은 없으십니까? 싸워야 할 첫 번째 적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나의 마음의 충동과 싸워야 합니다. 드러내고 싶은 욕심, 자랑하고 싶은 마음, 경솔한 언행이 먼저 우리 안에 꺾인 뒤에야 인내로 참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수 있게 됩니다. 17절에서 20절을 보시겠습니다. 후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그들의 말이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느헤미야는 성벽 재건을 위한 현지 조사를 마친 뒤에 드디어 사람들을 불러 모아 성벽 재건의 비전을 그들에게 공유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짧지만 매우 명확한 비전이었습니다. 먼저 현실을 당면한 문제를 제기합니다. 우리가 당한 곤경은 너희도 보고 있는 바라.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이 사실을 예루살렘 백성들 중에 모르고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누구 하나 성벽을 재건하자고 말할 수 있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공동체에 문제를 제기하는 사람들은 많습니다. 그러나 그 문제를 해결하고자 헌신하는 사람들은 별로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문제를 그저 지적하라고 나에게 보게 하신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놓고 가슴 아파하며 기도하도록 우리를 부르셨고 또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헌신하라고 우리를 부르셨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느헤미야는 백성들에게 해결 방안과 소망을 전해줍니다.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성벽이 건축되면 지금 그들이 헐벗은 민족적 수치가 가리워질 것이라고 비전을 제시합니다. 여기서 멈추지 않고 느헤미야는 그들이 하나님의 선하신 손을 바라볼 수 있도록 자신의 시선을 공유합니다.
또 그들에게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신 일과 왕이 내게 이른 말씀을 전하였더니. 이 내용이 압축되어 짧게 나와 있지만 느헤미야는 자신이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고 궁정에서 기도한 것, 하나님께서 왕에게 은혜를 입게 하신 모든 과정을 나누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왕을 통해 느헤미야에게 호의를 베풀게 하신 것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신 것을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용기를 내어 이렇게 고백합니다. 일어나 건축하자 하고 모두 힘을 내어 이 선한 일을 하려 하매. 그들의 마음과 삶에 하나님의 나라를 향한 선한 소망과 용기가 생겼습니다. 한 명의 느헤미야가 수많은 느헤미야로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신 선한 소망과 꿈을 공유하고 동역자들을 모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은 많은 사람들을 소명자로 세우도록 하였습니다. 오늘날에도 불탄 성문과 무너진 성벽과 같은 상황에 느헤미야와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불타고 무너진 것 같은 공동체, 또한 한국교회를 보면서 어찌할 바 몰라 넋을 놓고 있을 때에 그것을 보고 손가락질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울고 기도하며 회복을 간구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회복의 비전과 방법을 주실 때에 그것을 믿고 자신을 드리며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꿈을 함께 공유하고 나누며 동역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걸어가는 공동체가 있습니다. 우리 100주년 기념교회가 바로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 자리에 계신 한 분 한 분이 바로 그것을 위해 기도하며 꿈꾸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러나 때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할 때에 늘 좋은 일만이 기다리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19절을 보시겠습니다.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와 아라비아 사람 게셈이 이 말을 듣고 우리를 업신여기고 우리를 비웃어 이르되 너희가 하는 일이 무엇이냐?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 하기로. 이스라엘을 흥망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근심했던 산발랏과 도비야 그리고 아라비아 사람 게셈은 느헤미야의 계획을 듣고 부정적인 반응을 보입니다. 먼저 이들은 왜 예루살렘의 재건을 싫어했겠습니까? 산발랏은 당시 사마리아의 권력자였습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에 오기 전까지 예루살렘에도 그의 권력이 미쳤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느헤미야가 와서 예루살렘을 구별하여 별도로 민족적 정체성을 세우고 회복시키려 하는 것은 자신의 권력과 밥그릇을 두 눈을 뜨고 빼앗기는 뼈아픈 사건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느헤미야의 사역을 방해하고 그들의 성벽 재건을 막으려고 최선을 다한 것입니다. 그들의 첫 번째 공격은 바로 냉소였습니다. 그들이 느헤미야와 그 백성들을 업신여기고 비웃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는 그들을 경멸하고 조롱했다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꿈과 비전을 이루어가려 할 때에 때로는 주위에 냉소적인 공격이 찾아올 수 있음을 우리는 예상해야 합니다. 퍽이나 잘 되겠네. 너 같은 사람이 그런 일을 할 수 있겠어. 특히 가까운 가족과 친척 또는 친구로부터 그런 소리를 듣게 되면 씁쓸함이 몰려올 뿐만이 아니라 자신에 대한 의심이 들기 시작합니다. 맞아. 내가 감당하기에는 너무 큰 일이야. 이것이 나의 교만함이었을까? 그래, 하나님께서 정말로 주신 꿈이 맞을까? 이런 생각들로 주저앉는 수도 있습니다. 다윗도 골리앗을 향해 나아가기 전에 큰형 엘리압이 다윗을 교만하게 보며 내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라고 그를 폄하하였습니다. 이 말을 돌려 말하면, 야, 다윗 정신 차려. 골리앗을 네가 감당할 수 있겠어? 너는 그저 양이나 치면 족한 인생이야 라며 다윗의 인생을 제한하려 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그 말에 주저앉지 않았습니다. 느헤미야도 그러하였습니다. 또한 그들은 너희가 왕을 배반하고자 하느냐라고 하며 느헤미야에게 누명을 씌우고 진실을 왜곡시킵니다. 지금도 사욕에 눈이 먼 사람들은 옳은 일, 선한 일을 행하려는 자들에게 공격하고 프레임을 씌우고 사람들이 그를 오해의 시선으로 바라보도록 만듭니다. 산발랏은 예루살렘의 회복이 곧 반역하는 것이라는 소문을 내어 사람들이 느헤미야의 중심을 의심하도록 만들려고 합니다. 느헤미야는 이런 그들의 공격에 어떻게 회신하고 있습니까? 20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하였느니라.
하늘의 하나님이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리니 그들의 종들인 우리가 일어나 건축하려니와. 이것이 느헤미야의 답변이었습니다. 이 모든 꿈과 소망이 느헤미야의 자신의 성공과 욕망과 권력 추구를 위한 세력 다툼이었다면 아마도 그는 도리어 산발랏의 도움을 구하며 그들과 화친을 맺고 예루살렘에 정착하려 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주관하시는 일이며 자신의 마음속에 주신 사명임을 정확히 알고 있었기에, 또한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은총을 베푸신 것을 통해 이 길이 하나님께서 지켜주시는 길임을 알았기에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도우사 형통하게 하실 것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묵묵히 걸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도리어 그들에게 당당히 외칩니다. 오직 너희에게는 예루살렘에서 아무 기업도 없고 권리도 없고 기억되는 바도 없다. 이것은 그들이 예루살렘에 정치적 권력, 법적인 권리, 종교적 참여 권한이 없는 외인일 뿐인 것임을 확증한 것입니다. 곧 외교적인 언어로 조용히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하여 신경을 꺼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느헤미야는 그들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그들의 이런 반응을 이미 예상하고 침착히 대응하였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일을 시작할 때 반드시 방해하는 사람, 오해하는 사람, 비방하고 업신여기거나 누명과 프레임으로 공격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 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할 것을 말씀하시며 사람들이 자신을 핍박하였은즉 우리도 박해할 것이다 라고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물살을 따라 흘러내려가는 것은 참으로 쉽습니다. 가만히 있으면 됩니다. 그러나 물살을 거슬러 올라가려면 반드시 그 물살보다 더 큰 힘과 움직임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세속화의 물결이 우리를 휩쓸어 갈 때 가만히 있는 것은 참으로 쉽습니다. 그러나 세속적인 가치관을 거슬러 살아가려 한다면 반드시 우리를 조롱하고 공격하며 오해하는 사람들이 생길 것입니다. 혼자 착한 척 한다며 굳이 고생을 사서 한다며 우리를 조롱할 것입니다. 그리고 가까운 사람들이 더 공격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세속적 가치관의 물살을 거슬러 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뒤에서 부어주시는 풍성한 은혜의 물줄기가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는 할 수 없지만 우리를 형통하게 하시고 도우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그 풍성한 은혜를 힘입어 사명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오늘 삶의 자리에서 행여나 외롭다 느끼시거나 바른 길을 선택하며 세상의 공격과 오해와 비난으로 인하여 마음이 상한 분들이 계시다면 느헤미야가 오늘 걸어갔던 이 길을 바라보며 도우시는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돌리며 믿음으로 당당히 그 길을 걸어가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안락한 궁전을 떠나 사명의 자리를 찾아 걸어갔던 느헤미야의 삶을 봅니다. 그의 마음속에는 산발랏과 도비야와 같은 세속적 욕망과 탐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꿈과 소망이 가득하였습니다. 그것을 이루기 위해 인내에 인내를 더하여 치밀하게 준비하는 헌신을 보였고, 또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비전을 공유하며 함께 성벽 재건의 꿈을 꾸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한국교회에 당면한 모습도 마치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탄 것 같은 수치와 부끄러운 순간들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처럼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얼굴빛을 비추사 회복과 은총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날마다 창문을 열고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를 힘입어 이 땅에 부르심 받은 소명인으로 신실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이 우리를 조롱하고 비난하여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묵묵히 주어진 길을 걸어가는 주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